오신 보면은 <laughs>
자, 다들 물고 뜯으려고. 마지막은 뜯어볼까?
입을 털어볼까?
A 준비 중.
나이스. 오, 오, 오.
나 똥준이 한다.
근데 디펜스, 오펜스 파울 되게 어렵다.
어렵지.
방금 연예인 있는데 방금 디펜스 아니야?
맞아요.
모르겠으면 디펜스 보여줘.
<laughs> 예.
그럼 오펜스가 너무 화내면 제가 잘 못 보나 싶은데.
근데 오펜스가 오펜스가 파울인 경우는 많이 못 본 것 같아.
잘 없어?
그렇죠? 저 그때 한번 오펜스 불려가지고.
너?
아니 아니 저 수비할 때 <laughs> 창훈이가 그럴 땐 그냥 넘어지라고 <laughs> 버텼거든요.
점수 넘게.
나이스.
여기 심판석 너무 가린다. 입을 털어야 되겠습니다.
근데 B동이 이거는 좋은데 이 기둥 때문에 저거랑
지금부터 칭찬은 없다.
뭔가 레이즈보다 조금 큰 느낌.
<laughs> 맞아요. 이것도 생각보다 안 긴 것 같아요.
자, 김현수 선수 이 점을 몇, 몇 개 못 넣은 것 같은데.
어림없는 볼. <coughs> 오늘 현수 슛이 없네.
슛이 없구만.
나이스. 오픈! 됐다. 아유, 까비.
속공의 남자.
오, good shot, good shot.
웨이!
인도.
그거 알아요? 엔비에이에서 여섯 명 뛰어도 심판이 모르면은 여섯 명 할 수 있는 거. 진짜.
한 적이 있어?
어, 그 있어요. 영상 있어요. 심판이 모르면 된대요.
졸라 웃겨.
<laughs>
Good shot!
에이!
이제 퇴근하셔도 됩니다.
이 상대팀 가면 잘하는 남자.
오, 뭐뭐뭐뭐뭐. 어, 괜찮으세요?
왜, 니 왜, 니가 왜?
신발 갈아 신어.
오, 아씨.
됐다. 에이. 난 니 거 빌려 쓰려고 안 들고 왔는데. <laughs> 야, 아우, 까비.
오, 쉬지 없는 남자. 어. 심판 자세가 너무 건방진 거 아니오?
뭐라 할까요?
따끔하게 말해.
뭐 때문에 못 봤어요. 에이. 와, 해장국 먹고 집에 가서 샤워하고 전기장판 틀면 완전 김락이겠다. 오, 됐다.
뭐 먹고?
해장.
야, 장유에 뭐 반미 샌드위치 진짜 맛있는 집 있어.
어디요?
월남면 반미.
어? 그 명지에도 있어요. 저 진짜 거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
거기 반미가 개씨 존나.
<laughs> 거기 쌀국수도 진짜 그냥 기본부터 진짜 맛있어. 월남면만 미쳤어요, 진짜. 역시 맛잘알. 아.
좀 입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.
그러니까요. <laughs> 항상 보면.
어.
어우.
<coughs>
소복에 니 때문에 알고 지금 한 세 번 갔거든.
소복이 미쳤죠? 와, 진짜.
밑, 어,
저 갈 사람이 없어서 안 가고 있는데 갈 사람 생기면 진짜 많이 갈 거예요. <laughs>
와, 졸라 빠르다.
야,
야.
안 돼. 어떻게 얻은 기회에서. 와!
달리는 자에게 복이 오나니.
달리고 보니 공이 옆에 있었다.
와. 저 이거 저 골대가 억까하는 거다. <laughs>
아, 뭐 확실히. 잠깐만, 이거 좀 올리겠는데.
어.
어. 슬슬.
오, 잘 봤다.
프로들은 보니까 공수 전환하는데 삼, 사 초?
와.
이십 초 되면 여기 다 세팅돼 있다.
이, 이십 초요? 와.
넘어가면 다, 다, 다 뛰다니까.
샤클라.
와. 근데 걔네들 몇 발자국 안 되잖아요. <laughs> 다리가 길어가지고. <laughs> 제우 다섯 명, 열 명이서 뛰는 거. <laughs>
니는 많이 보면 되지.
지금 엘지 삼 등입니다.
어?
아우.
고양이 일 등이에요?
일 등 서울 에스티.
고향 선호 아이가 선호.
맞아, 선호.
선호 꼴등 아이가.
아니, 아니, 소노는 아니고 가스 인상, 가스공사, 한국 가스, 가스공사.
케이씨씨.
아니야. 케이씨씨 지금 약간 엉망됐어.
못하잖아요.
어, 지금 동점인데.
일 분 동점!
남은 시간 칠 초.
자극제다. 동점은 자극제지.
좋다!
아유! 일 분! 이야. 현수 쫄았다.
오.
<laughs>
마지막에 넣은 자가 영웅.
월남면만 어디 있어요?
미안하! 롯데마트 부근이야.
아, 아. 오케이, 오케이.
거기 약간 외진데 있어서 사람도 많이 없어.
와, 다음에 먹으러 가야겠다.
개, 개꿀이.
갈 사람 없지만 혹시나 생기면. <laughs> 어, 맞네.
아니, 그 또 또 오는 길에 그냥 들려서 가면 돼.
맞아. 아, 거기 쌀국수 진짜 좋아하거든요.
니가 쏘나?
어?
니가 쏘나?
아니?
다음에 또 또 전에 모여가지고 월남면 먹자.
좋다. 그때 라멘처럼.
아, 너무 먹고 싶다.
감자탕 좀 가자.
네. 먹을 게 없어. 이십사 시 하는 데가 감자탕집밖에 없어.
영원해?
오! 됐, 아이고. 방향 좋았다. 이십 초!
어, 형님 이제 감독하는 거예요, 그러면?
쳐봐야 되는데.
해야지, 해야지.
한다면. <laughs>
클롭트 화이팅 그렇게 그렇게 많이 외쳤는데.
플럽트 화이팅!
화이팅!
나이스!
나이스!
십오 초!
일단 먹자.
됐다.
막공 영웅이 오! 어.
레드불 시켜줘, 레드불.
구 초, 구 초!
레드불 시켜줘, 재밌게.
남은 시간 구 초, 동점은 팔 대 아니고 팔 대 육, 한 개 차.
와, 이거 넣으면 영웅이다.
너무 영웅.
자, 이 점 받고 and one.
<laughs> 저
됐다!
역시
엑스맨.
햇빛 지나간다!
<laughs>
형님!
너무 장발이 많은데?
팽이, 팽이.
에이! 깨.
남은 시간 영 점 사 초.